둔하선 밑에 보게 되면 여기 좌골 조면이라는 데가 있어요. 뼈가 만져집니다. 여기서 외측으로 가는 게 대퇴이두, 안쪽으로 가는 게 반건양근, 반막양근 이렇게 됩니다. 요 대퇴이두는 바깥쪽으로 가면서 바깥쪽에 외측 광근하고 마찰이 일어나고요. 그다음에 요 안에 보면 이제 대퇴골 조선이라고 또 근육이 붙는 지점이 있는데 거기서 시작되는 단두는 대내전근하고 마찰이 일어납니다. 다리는 근량이 많은 관계로 여기 그 안쪽에 근육들이 충돌을 마찰로 인해 가지고 구획증후군이 생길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정맥류, 정맥염 뭐 이런 거가 될 수 있고 좌상도 안에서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혈액순환이 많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불구하고 직업상 하루 종일 뭐 앉아 있거나 서 있는 사람들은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서 이런 구획증후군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한번 생기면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생기기 전에 먼저 선제적으로 마사지를 해야 됩니다. 자, 얘는 좌골 조면 가운데서 시작해서 외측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하지를 잡고 약간 바깥으로 external rotation을 시키세요. 외전을 시킨 다음에 압을 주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대퇴이두하고 IT band가 만나는 접합 부위를 마사지합니다. 이건 촘촘하게 하시고요. 손목에 손상이 올 것 같아서 불안하시면 전화를 쓰시면 되는데 전화는 손목보다 손보다 유연치가 않죠. 그렇죠? 그래서 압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불필요하게 압을 하게 되면 여기 IT 밴드하고 여기 압통을 너무 압박하게 돼서 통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자, 주두를 이용해서 임팩을 조금 줘도 됩니다. 근데 이제 요건 좀 만약에 통증을 호소하게 되면 좋은 방법은 아니겠죠. 적절하게 그 피술자의 상태를 봐가면서 압을 주시면 되겠어요. 자, 외전 롤링하면서 chopping. 자, 이제 둔하선 쪽으로 가게 되면은 주두로 임팩을 조금씩 줍니다. 자, 하방으로 딥 슬라이딩. 자, 대퇴를 갖다가 이렇게 외회전 시켜가면서 그 외측부 근육하고 후부 근육 사이 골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요 사이로 압을 줘야 대퇴이두근이 보다 효과적으로 이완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사지는 빨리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천천히 압이 스미도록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서두르실 필요는 없어요.